안녕하세요, 오일파이터 하나보노입니다. 입 벌려! 일본 여행 드럭스토어 추천템 들어간다. 네, 뻔하지 않으면서 진짜 드럭스토어 가면은 꼭 쟁여야 되는 제품들 최신판으로 소개해드릴게요. 이번에 추천드릴 거는 헤어 트리트먼트입니다. 사실 일본이 헤어 제품이 정말 유명해요. 근데 또 요거는 일본 내에서도 핫하다고 해서 구매를 하게 되었는데 요게 바로 자면서도 머릿결을 회복시켜준다는 트리트먼트예요. Calm Night Repair Gel Hair Mask입니다. 제가 이 제품 어디서 구매했냐면은 도큐핸즈, 핸즈에서 구매를 했는데 사실 핸즈가 신상품 들어오는 게 가장 트렌드가 빠른 곳이라고 해요. 그래서 나는 좀 재밌고 트렌디한 상품 보고 싶다 하시면은 돈키호테보다는 핸즈에 가보시는 것을 추천을 드립니다. 그리고 굉장히 좋은 게 저희 같은 여행객들, 그리고 이 제품을 사기 전에 약간 테스트해보고 싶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위해서 헤어 제품 옆에 샘플을 팔아요. 한 백 엔? 이 정도로 구매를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내가 이 제품 사기 전에 한번 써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그 샘플을 먼저 사서 써보는 것을 추천을 드려요. 근데 저는 그 샘플부터 사봤는데 어 괜찮더라고요. 그래서 트리트먼트가 사용할 때만 머리가 찰랑거리는 게 아니라 이 제품 바르고 자는 순간에도 머리카락을 회복시켜줄 수 있는 그런 제품입니다. 굉장히 만족스러웠고 뭔가 되게 떡지거나 이렇게 오일리하지 않아서 사용감이 정말 마음에 들더라고요. 요거는 이번에 사고 진짜 효과 좋다고 느낀 제품인데요. 입욕제입니다. 근데 그냥 입욕제가 아니야. 무슨 근육통, 요통, 냉증 이런 거를 해결을 해준다 그래요. 제가 그때 출장을 가가지고 어깨가 너무 아파서 뭔가 지져야겠다 이런 생각이 들어서 드럭스토어에서 바로 샀습니다. 약간 사이즈가 좀 커요. 비누 같은 사이즈? 요거를 이제 욕조에 뜨거운 물을 넣고 평소 미지근하다고 느끼는 물보다 좀 더 뜨겁게 한 사 도 정도 뜨겁게 하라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얘를 넣으니까 탄산 같은 게 이렇게 샥 퍼지면서 물 색깔이 주황색으로 바뀌었어요. 그래서 들어갔는데 어우, 들어갔다가 나오니까 확실히 몸이 좀 뜨끈뜨끈한 게 정말 오래 가더라고요. 이게 혈류 효과를 개선을 해준다고 하는데 그냥 입욕이 아니라 뭔가 몸이 되게 피곤할 때, 근육통 있을 때, 그럴 때 사용하는 입욕제입니다. 프리미엄 처방의 고농도 탄산, 빅 사이즈로 파워풀 발포, 목욕 후에도 따뜻함이 오래 지속되어 온천 성분을 함유하고 있다. 신경통, 어깨결림, 류마티스, 요통, 치질, 피로회복, 땀띠, 여드름, 냉증! 일반 입욕제에 비해서 효능이 뛰어나기 때문에 요거는 다음에 가도 또 살 의향이 있습니다.
색조 제품은 세잔느 아이섀도우 제품 베이지톤 아이섀도우라는 컬러를 구매를 했는데 얘가 공오 번이네요. 세잔느 같은 경우는 굉장히 저렴한데 정말 라인이 다양해요. 뭐 아이섀도우, 뭐 마스카라 등등등등등등 정말 종류가 많기 때문에 꼭 사오셨으면 해요. 얘가 저렴한데도 굉장히 무난하게 사용을 할 수가 있고 이쁜 컬러가 진짜 다양하거든요. 저는 이게 또 가볍기도 하지만 굉장히 휴대하기도 또 편할 것 같아가지고 이 녀석을 샀습니다. 진짜 가벼워요. 이게 오백 엔짜리 퀄리티인가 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러니까 우리나라도 요즘 다이소가 되게 열일하고 있잖아요. 저렴한 화장품이 많아졌으면 좋겠어요. 요거는 진짜 안 살 수가 없었어요, 여러분. 여기 딱 보시면은 뭔가 여드름 많고 모공이 진짜 큰데 요거를 진짜 매끈하게 가려준 사진이 붙어있어요. 요거 세 개가 다 모공을 가려주고 매끈하게 피부를 유지시켜주는 제품들인데 컬러가 좀 다르더라고요. 얘는 민트색, 그리고 얘는 약간 핑크빛 베이스인 것 같고 얘는 brightening 기능이 있다고 써져 있습니다. 그래서 요거를 한 번씩 발라서 여러분이랑 실시간으로 까보도록 할게요. 지금 이쪽에 메이크업을 지웠어요. 여긴 그냥 쿠션만 바른 곳이고요. 그린 컬러 같은 경우는 현재 여드름이 또 나고 있다, 그래서 붉은기가 많다 하시는 분들은 요 그린 컬러로 한번 피부에 붉은기를 가려주시고요. 민트 그린 컬러부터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정말 정직한 메이크업 베이스 같은 컬러? <laughs> 진짜 초록색인데요? 약간 슈렉픽 하는 느낌이에요. 지금 피부톤이 일단 붉었는데 피부톤을 좀 밝게 맞춰줬고요. 아무래도 이쪽이랑 비교를 해보면 여기는 좀 번들번들 거리는데 그냥 쿠션만 썼기 때문에 여기는 지금 번들거리는 느낌이 없죠. 잘 모르겠는데요. 이런데 좀 끼는데? 뽀송하긴 해요. 뽀송하긴 한데 모공도 좀 커버되고 붉은기도 가려주긴 했는데 오히려 저는 조금 건조해진 느낌? 다른 컬러 한번 발라볼게요. 이번엔 내추럴 핑크. 핑크빛이 살짝 도는 그런 살구 컬러입니다. 사진도 이렇게 보면은 약간 거무튀튀한 이런 흔적 있으신 분들 있죠. 여드름 흔적들? 여드름 흔적들이 있으신 분이 있으면은 좀 화사하게 표현을 해주는 것 같아요. 컬러만 다른 그냥 메이크업 베이스인 것 같아요. 좀 모공이나 이런 붉은기를 가려줄 수 있는?
저는 약간 붉은기가 있는 피부여가지고 핑크색을 올리니까 붉은기가 가려져 보이진 않네요. 근데 약간 피부가 노란기 도시는 분들이 사용하는 게 더 좋을 것 같아요. 이번에는 비비입니다. 비비. 비비 오랜만이네. 컬러는 Bright Up이라는 컬러예요. 지금 메이크업 베이스를 발라놓은 상태이기 때문에 여기다 비비를 한번 발라볼게요. 비비는 지금 살짝, 살짝 꾸덕한 게 뭔가 커버력이 되게 좋을 것 같은 느낌이 들어. 오, 바르자마자 되게 뽀송해지네요. 마치 파우더 칠한 것처럼 순식간에 뭔가 밀리지도 않고 딱 이렇게 베이스가 고정이 돼버리네요. 만져보면 엄청 뽀송해요. 진짜 파우더 위에다가 따로 바른 것 같아. 비비가 물건이네, 메이크업 베이스보다. 이렇게 광나는 느낌으로 마무리되지 않고 약간 제형은 젤리 같았어요. 근데 바르니까 엄청 뽀송해진 느낌? 요 베이스 같은 경우에는 피부 상태 그리고 톤에 따라서 골라서 사시면 될 것 같고, 저는 요 비비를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지금 여기서 보시니까 더 잘 보이죠? 여긴 그냥 쿠션만 했거든요. 근데 베이스랑 비비랑 하니까 여기가 확실히 피부가 좀 완성도가 높아 보여요. 그리고 발랐을 때 너무 매트하면 피부가 당기는 경우도 있는데 이건 피부 당김도 없습니다. 그래서 컨실러를 따로 사용하지 않을 정도의 이 커버력, 이 제품 마음에 듭니다. 이것도 사서 진짜 잘 쓰고 있는 FIANCEE Point Hair Stick 제품입니다. 요거는요 여러분, 잔머리가 올라오시는 분들한테 진짜 적극 추천. 제가 좀 잔머리가 많은 편이에요. 왜냐면은 출산하고 나신 분들은 이렇게 잔머리가 많이 나옵니다. 이 잔머리에다가 이렇게 이 잔머리들이 정리가 되면서 굉장히 정갈한 표현이 가능합니다. 잔머리 막 솟아있으면은 되게 파인애플 같고 약간 웃기잖아요. 근데 지금 보세요. 엄청 단정해졌죠? 얘가 향도 되게 좋고 출산하고 나면은 머리가 진짜 많이 빠진단 말이에요. 그래서 그때 다시 나기 시작하면서 이렇게 머리가 파인애플이 됐는데 요거 하나로 외출하기 전에는 항상 이렇게 잔머리를 누르고 나갑니다. 이건 저의 잔머리 완벽 정리템. 네, 이렇게 일본 드럭스토어에서 꼭 샀으면 하는 제품들 소개해보았습니다. 오늘 영상도 즐겁고 재밌으셨다면 좋아요, 댓글, 구독하기, 알람 설정 부탁해요. 저는 다음에도 또 재미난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할게요. 안녕!